안녕하세요. 아, 지난 한 해 여러분들의 사랑을 너무 많이 받은 보경석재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하시고 댁내 두루 평안하심을 기원합니다. 아, 저희 보경석재가 지난 한 해 아, 전국에서 뿐만 아니라 어, 뭐 미국 엘에이, 뭐 카타르 등지에서도 메일이나 그 문자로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아서 어, 분에 넘치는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아서 어, 감사 인사드리고요.
영상으로는 담지 못했던 현장으로 격려의 말씀 주시는 방배동 사모님, 양평 현장, 또 연천 내산마루 사장님 네 분, 이십일 년도 공사 이 년으로 이십이 년도에도 추가 공사 의뢰하신 양평 사장님, 진접 현장 사장님의 이루 열거할 수 없는 귀한 인연으로 만나 뵙게 되어 너무 감사하고 일일이 찾아뵙고 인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해 주세요.
저희가 올해 창립 이십 주년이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느새 이천삼 년에 창립을 했는데 어느덧 이십 주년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조금 분위기, 사무실 분위기를 조금 업그레이드 한번 해봤어요. 낡은 소파와 책상을 좀 정리를 하고요. 테이블도 새로 제작을 했어요.
사무실 테이블도 두꺼비손으로 뚝딱 솜씨를 발휘해봅니다. 은보다는 금이겠죠? 금빛 찬란한 일만 가득하라고 금빛으로 칠해봅니다.
방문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주로 현장에 나가 있다 보니까 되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어, 죄송한 마음에, 음, 분위기 전환도 하고 그래서 상담 방문하시는 고객님들 맞이하려고 준비를 해보았어요.
눈으로만 먹는 담금주 장식장도 스크린 롤을 이용해서 꼭꼭 숨어라 숨바꼭질도 해보았어요.
올해도 변함없이 꼼꼼한 시공으로 현장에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즐거운 명절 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